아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 어제 티비 토론 마지막 있잖아요. 대통령 선거 티비 토론 마지막, 예, 그거 보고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어제 그 티비 토론에서 또 핫하게 지금 얘기가 오고 가는 주제들이 뭐 젓가락으로 뭐 쑤신다, 찢는다 뭐 그런 이야기. 이준석이 굉장히 순화해가지고 역시 하버드를 나온 사람이라서 그러는지 굉장히 굉장히 언어 순화를 잘해요. 이게 사람이 할 수 있는 말인가 싶을 정도의 굉장히 잔인하고 또 극악무도한 유전인가 봐. 이 그런 이야기를 한 거야. 뭐 젓가락으로 뭐 여자 뭐 거시기를 뭐 찔러가지고 뭐 뭐라고 하더라. 뭐 뭐 먹고 싶다, 따먹고 싶다, 뭐. 아, 이거, 아, 얘가 통매음이 있었을 때 이랬는지 없었을 때 그랬는지 모르겠는데, 이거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로 만약에 카리나가 고소고발하면은 큰일 나는 거야. 큰일 나는 거. 이거 처벌받아. 근데 그게 그때 당시가 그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네. 그거 큰일 나는 거라니까. 그래서 아니 저기 카리나가 혹시라도 자기 인스타그램이라든지 어떤 성명서를 내가지고 아 내가 그 성적 수치심을 느낀다. 아, 문재인이 법 만들었잖아요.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. 그리고 그게 누가 했는지 특정까지 되잖아. 우리 아들이 했다, 죄송합니다 까지 나왔잖아. 그러면은 이게 통신매체 이용 음란죄로다가 처벌받을 수 있는 거예요. 공무원이라든지 이런 거 취업 불가야 이제. 아니 뭐 그런 일 할 필요도 없겠지만, 아무튼 그래서 카리나 입장에서 굉장히 불편하고 불쾌하고 그럴 수가 있다. 그리고 카리나 입장에서 아 보세요. 그거 자기가 어떤 의견을 내비칠 수도 있고 이찍일 수도 있는 거지. 아니 뭐 자기의 거시기에다가 뭐 젓가락으로 쑤셔가지고 뭐 하고 뭐 이리 먹고 저리 먹고 뭐 따먹고 싶다 뭐 그런 소리를 한 사람의 아버지를 어떻게 투표할 수가 있겠냐는 거야. 어떻게 투표할 수가 있겠냐는 거야. 그 말이나 되는 소리예요? 그러니까 당연히 그거 이 번 잠바를 입고 나와가지고 빨강 색깔 김문수를 지지하는 그런 코스프레, 코스튬을 했다라는 거지. 아니 충분히 그럴 수도 있다라고 나는 봐. 그래서 카리나가 이찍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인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우파에는 그 소신 연예인, 소신 유튜버가 없었잖아. 우리가 그 김문수 지지한다고 이렇게 들고 일어난 사람이 이혁재 말고도 없었단 말이에요. 근데 이렇게 대, 대우주 대스타, 빌보드 탑스타, 일본 오리콘 차트에서 인기 있는 카리나 같은 대연예인이 이렇게 또 김문수를 지지한다고 하니까 저 카리나, 나얼, 바람의 기억, 그리고 에스파, 뭐였지? 아마겟돈인가? 슈슈슈 슈퍼노바 뭐 이거 하면서 이혁재하고 이 야인시대 카리나 슈퍼노바 합동 콘서트, 그것도 내가 보기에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어 그래서 카리나의 입장에 대해서 카리나 입장 정리는 제가 이렇게 <laughs> 깔끔하게 했고요. 그리고 아니 어떻게 그런 이야기를 할 수가 있지? 나, 나는 진짜 그게 이해가 안 돼. 그 사람들이 뭐 지금 좌파들은 들고 일어나서 난리 났어. 아니 그걸 이준석한테 뭐라고 하더라고. 그것도 제정신이 있냐는 거야. 이준석이 뭘 그렇게 잘못했냐? 아니 저놈 도둑놈이에요 하면서 그냥 가족에 대한, 후보자의 가족에 대한 검증을 했을 뿐이야. 그리고 뭐 이런 일이 있었으니까 너네가 알아서 판단해라 이러면서 약간 열린 결말로 둔 거지. 이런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, 뭐 그냥 이 정도로 넘긴 거지. 뭐 그걸 잘했다 잘못했다라고 이야기를 뭐 워딩을 하면서 뭐 인신공격을 직접적으로 하진 않았어요. 그리고 그 문자 그대로, 아니 지 아들이 그렇게 한 거 아니야. 재명이 아들이 동호가 나다, 네 작은 엄마다. 그래서 동호가 그 자기가 직접 저기 성매매업소 뭐 후기 뭐 어디 스웨디시 가고 리뷰도 남기고 카리나 뭐 아유 씨 입에 담기도 야 너무 쌍스러워서, 야 이게 어떻게 평범한 사람들이 이거 할 수 있는 그 단어와 언사와 그 말 본세, 아유 야 이거는 말도 안 되지. 아주 잔인하고 아주 흉악한 아주 그런 사상과 철학을 가지고 있는 그런 가족이 아닐까 싶어요. 아니 대단하네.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 아니, 그런 말, 어, 그런 말 쉽지가 않아. 그 어디서 보고 배운 거 아니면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겠냐고. 어, 대단하다라는 거야. 어, 훌륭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어, 그래가지고 그런 말은 뭐 평범한 사람들이, 보통 사람들이 하기 힘든 말인데, 이준석이 아니 저놈 도둑놈이에요 하고 얘기한 거랑 똑같은 거야. 그랬는데 아니 도둑놈이라고 그 제보한 사람한테 대고, 야 어떻게 너 도둑놈이라고 제보를 할 수가 있느냐 하면서 그 도둑놈 제보한 사람을 가지고서 리, 집단으로 린치하고 멍석말이를 하고 있다라는 거지. 나는 이런 식으로 될 거라고 상상도 못하고 꿈에도 못 꿨어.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? 저는 이게 진짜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. 이런 말을 했다라는 게 정말 이해가 안 되더라고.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에서 정말 미친 세상이다, 미친 나라다, 대한민국 진짜 미친 국가다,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참 이게 상식이, 상식이 너무 죽은 나라야. 그러니까 그 말을 한 놈이 잘못이지, 그 말을 했다라고 사람들에게 알 권리, 알 권리에 대해서 이렇게 알려준 사람한테 대고 그걸 잘못했다라고 뭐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냐고, 어? 그 뭐 정치를 잘못 배웠다 이런 소리를 하는 그런 놈들 개미친 놈 아니야? 아, 진짜 상식 이하야, 상식 이하. 이게 찌째명 같은 사람들은 그래요. 김문수하고 내가 저번 영상에서도 그랬잖아요. 극단적인 콘트라스트라고. 대조적인 콘트라스트. 그렇기 때문에 이 김문수 같은 경우는 계속 뭐 좋은 얘기만 나와요. 뭐 한센인들이 도지사님 감사합니다, 한글 가르쳐 주셔서 감사하고 저희한테 이렇게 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, 이런 이야기가 거의 대부분의 이야기고 미담인데, 아니 뭐 이재명은 뭐 이재명의 뭐 형수를 뭐 어디를 뭐 찢고 뭐 아들은 어디를 뭐 신짜오 창처럼 찌르고 어 뭐 볶음 요리를 해먹고 아니 뭐 하정우야? 추격자야? 아니 뭐 거기에 트라우마 있어? 아니 그걸 왜 이렇게 좋아해? 뭐 야한 걸 좋아하는 거야? 뭐 그, 그걸 좋아하는 거야? 페티쉬가 있는 거야? 그걸 찢고 찌르는 걸 좋아하는 거야? 뭐야? 아, 난 도대체 이해가 안 간다라는 거지. 어, 그래서 특이한 취향을 가지고 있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이거는 이준석을 욕을 할 게 아니라 어, 후보자에 대한 검증으로서 충분히 이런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다라고 보고, 그렇게 치면은 저 김건희 가지고 별 생쇼, 생 개지랄을 다 떨었잖아. 줄리네 뭐네 하면서 그 캐리커처로 그리고 뭐 개 염병을 떨었잖아. 아니 그거보다도 약하지 뭐, 따지고 보면. 그렇지 않나요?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